스템 연구소와 함께하는 미국 의대 치대 진학과 관련된 정보 듣고 계십니다. 오늘 폴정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폴정입니다.
아, 박사님 주변에 보면은 참 특히 한인 가정에서는 의대 보내겠다, 치대 보내겠다 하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진짜 주변에 보면 한 집 건너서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의대를 들어갔다 하면은 와, 천재인가 보다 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참 어렵죠?
아, 예, 이게 한국에서 의대 가기가 무척 어렵다 보니까, 어, 일단은 미국이건 한국이건 의대 합격했다 그러면은 대단하게 생각을 하시죠.
네. 음. 그렇죠. 대단하죠. 예.
음, 근데 이제 한국보다는 의대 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어, 물론 미국에서도 명문 의대 들어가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네. 어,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어, 뭐 중위권이나 주립대 의대를 간다고 했을 때에는 사실 거기에서 요구하는 뭐 수강 과목이라든가 활동이나 이런 것만 꾸준히 해 놓으면은 크게 어렵지는 않다.
음. 네.
한국보다는 어렵지는 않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네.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되게 힘들어해요.
네.
저희가 매년 한 이십 명에서 한 이십오 명 사이 어, 저희가 도와준 학생들이 이제 의대 진학하고 있는데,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뭐 웨이팅 걸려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일 년 내내 힘들어하는데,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희 학생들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합격을 하거든요.
어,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의대 들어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어. 네.
근데 막상 원서를 낸 학생이나 또 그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인터뷰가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힘들어하시고, 또 인터뷰를 하고 나서 또 웨이팅 걸리면은 또 좌절하고 막 이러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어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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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웨이팅 걸려도 또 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면은 아마 기회는 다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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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원자 중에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가 좀 합격하고 이런 게 나와 있나요?
매년 한 오만 삼천 명 정도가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그 미국 의대 정원이 한 이만 이천 명이 조금 넘어요. 그래서 오만 삼천 명이 지원을 해서 한 이만 이천 명 정도 합격한다고 봤을 때는 대개 한 사십에서 한 사십이, 삼 퍼센트 정도. 그 중에 이제 합격은 했지만은, 어, 등록을 안 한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는 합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존스 홉킨스나 뭐 유펜 의대 이렇게 여기 유씨엘에이 의대 이런 데는 또 명문 의대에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힘들죠.
네. 음. 어, 네.
그래서 한 지원자 대비 한 삼 퍼센트 합격률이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와, 전체 의대로 보면은 한 사십에서 사십삼 퍼센트는 이제 합격을 한다. 지원자 중에 말씀이시지만 탑 의대는 그만큼 더 치열해서 한 자릿수 대군요. 와.
그렇죠.
네. 그런데요, 박사님. 의대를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residency 매치되고 이러는 것도 좀 어렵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애가 아, 의대를 졸업하고 residency 지원을 할 때 사실 의대 지원할 때보다도 더 좀 긴장이 되고 좀 초조해지더라고요.
예. 네. 어. 네네.
아, 왜냐면은 각 병원에서 만약에 내가 뭐 어, 유씨엘에이 병원에 지원한다고 했을 때 특정 분야 쪽으로 residency를 뽑는 게 어, 의대만큼 많지가 않잖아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불안하고 이런 것은 있는데, 근데 합격하거나 이 매칭되는 걸 보면은 어, 의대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어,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학생들의 그 선호도가 되게 대도시, 큰 병원 이런 걸 선호를 하고 또 이제 전공 분야도 인기 있는 전공 분야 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그게 힘들어서 그런 거지, 이제 내가 원하는 쪽으로 매칭이 되느냐 이게 힘들어서 그런 거지, 대부분의 경우는 다 매칭되고 올해도 저희가 도와준 학생들이 좀 있어요.
네. 아, 음, 음. 아, 음. 네.
어, residency 지원하는 거를 다 도와주고 했는데 어, 다들 좋은 곳으로 됐기 때문에 어, 뭐, 뭐 하버드 병원이라든가 스탠포드 병원 이런 데 다 됐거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결과를 놓고 보면은 의대 지원하는 것보다는 residency 지원하는 것이 더 폭이 더 넓고 확률이 좀 높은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음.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일단 의대를 들어가기까지 그 준비 과정 좀 정확히 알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은 경우 이제 대부분이 어설프게 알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옛날하고는 달리 지금은 어, 옛날에는 뭐 미국 의대 하면 거의 공통적으로 다 비슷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각 의대마다 학생들한테 요구하는 것들이 어, 디테일한 면에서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네.
여기 유씨아이만 해도 일부 특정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는 받아주는데 어떤 거는 받아주지 않고 어, 이렇게 세분화돼서 요구하는 상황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어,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유씨 계열 같은 경우에는 biology 수업을 들었어도 그 약간 어퍼 레벨을 꼭 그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이런 규정도 만들어 놓고 해서 학교마다 또 요구하는 것들이 좀 달라지고 있어요.
네. 음.
그게 더 심한 경우는 의대보다는 치대가 더 심해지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만약에 의대를 지원한다거나 치대를 지원한다고 했을 때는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의대에서 아니면 치대에서 무엇을 요구를 하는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음. 어, 네네. 의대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하는 거, 그게 이제 가장 먼저겠네요, 그러면.
어, 근데 이제 문제가 각 학교마다 pre-med advisor라고 하는 어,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뭐 학생들 가이드를 해주고 상담할 때에 조언을 많이 해줘요.
음. 있죠. 예. 네네.
근데 그분들이 많은 학교에 대한 지식이 없고 또 일부 학교에 대한 지식이 있다 보니까 어, 잘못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음.
지금 아, 의대에서 요구하는 과목들이라든가 활동이 막 새로운 것들을 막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그러한 다양한 것을 어, 직접 경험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 잘못된 정보를 주다 보니까 학생들이 막상 의대를 지원을 했을 때 또는 의대를 지원을 했는데 지원한 그 학교에서 어, 뭐가 지금 안 돼 있다, 그거를 다시 해야 된다, 이런 요청을 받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네. 음. 어. 네. 어. 네네. 스스로도 잘 알아보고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먼저.
그렇죠. 모든 거는 책임은 자기 학생 본인한테 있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 있으면은 웹사이트 들어가서 정확하게 어, 찾아봐야 될 거예요.
아. 네. 아. 네. 네네. 미국 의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신분상에 있어서 뭐 시민권자만 된다, 영주권자까지 된다, 뭐 얘기들도 많은데 어떻습니까?
어, 다 돼요. 어, 시민권자하고 영주권자의 차이점은 어, 군의관 학교 지원을 할 경우에 시민권자만 되고요.
다 되고. 네. 네. 아. 네.
또 군의관을 나중에 이제 의대를 졸업하고 군의관을 지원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시민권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 어, 그 이외의 것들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네. 어. 네네.
다만 영주권자하고 이제 영주권이 없는 그 유학생이라든가 인터내셔널 학생인 경우, 어, 이 경우는 좀 차이가 많죠.
네.
인터내셔널 학생들을 받아주는 학교는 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제도 제가 그 인터내셔널 학생으로 의대를 다니고 residency하고 지금 이제 펠로우까지 끝난 어, 의사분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신분 유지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어. 아. 오. 네.
어, 많은 학생들이 의대까지는 어, 인터내셔널 학생으로 들어갔는데 음.
아.
이제 residency를 지원을 할 때에 어, 어떤 비자로 해야 되느냐, 이게 병원이 돈 들어가는 거를 별로 원치 않고 하다 보니까 어, 제이비자를 많이 오퍼를 한다는 거예요.
어. 네. 음. 네.
아, 근데 제이비자를 하게 될 경우에 한국 본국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규정이 있어서 어, 만약에 이제 남자, 한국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 제이비자가 끝나서 본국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규정 때문에 들어갔을 때 군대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유학생 신분으로 아니면 인터내셔널 학생으로 어, 의대를 지원을 할 때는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이 비자를 어떻게 유지를 할 거냐 하는 거하고 residency를 할 때 어, 비자는 어떤 거로 할 건지 이런 거는 어, 특히 변호사들하고 잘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네. 아. 유학생도 일단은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신데 유학생들 상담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스템 연구소에선.
어, 많이 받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유학생 신분으로 어, 의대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좀 꽤 있어요.
음. 어. 네.
어, 근데 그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유학생 신분으로 미국 의대를 지원을 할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인터뷰 받는 것이 아무래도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보다는 좀 힘들어요.
네네.
근데 일단 인터뷰를 받게 되면은 동등한 기회를 갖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뭐 인터내셔널 학생이 미국 의대를 지원할 때 어, 어떻게 해야지 내가 어, 인터뷰를 받을 수 있는지.
네네. 어.
근데 이제 의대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잘 활용했을 경우에 어, 인터내셔널 학생으로서도 이제 인터뷰를 받을 수 있고요.
음. 네. 음.
그래서 합격하는 경우 저희 학생들 가운데서 매년 나오고 있어요.
어, 네네. 스템 연구소에 또 유학생분들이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전공과 관련해서도 질문이 많으세요. 반드시 생물, 이 바이오 쪽을 해야 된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어, 많이 알고 있죠.
네.
왜냐면 한국에서는 어, 주로 이제 과학을 전공한 학생들이 또 잘하는 학생들이 음.
예. 그쵸.
의대를 가다 보니까 그런데요. 미국에서는 인문학을 한 다음에도 어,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어, 점점 인문학을 어, 전공한 다음에 의대 지원하는 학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또 합격률도 biology를 전공한 학생들보다는 높은 편이에요.
음.
음. 그거는 단순히 숫자로 볼 건 아니고요. 그 biology를 전공한 학생이 아직까지는 많기 때문에 어, 합격률에서는 한 삼십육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정도 돼요.
어. 네.
근데 이제 인문학을 전공한 다음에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아직은 그 biology를 전공한 학생, 학생들만큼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합격률에서는 뭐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네. 아. 아. 음.
다만 알아야 될 것은 전공에 상관없이 의대에서 요구하는 과목을 수강했거나 아니면 그 기타 의료 활동 충분히 했다고 하면은 의대 지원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만약에 인문학 쪽으로 좀 재능이 있는 학생들이 의대를 가겠다 했을 경우에는 언더에서 구태여 pre-med를 할 필요는 없고요.
어. 네.
어, 언더 과정에서 인문학을 전공해서 점수를 잘 받은 다음에 졸업 후에 어, 또 커리어 체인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거쳐서 의대 준비하는 것도 많이 권장하고 있어요.
어. 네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인문학을 배우고 있다가 의대에서 요구하는 그 필수 과목들을 하려면 아무래도 바이오며 케미컬 다 있잖아요. 그걸 또 공부를 따로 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을까요? 어떤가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유씨엘에이 다니는데 유씨엘에이에서 인문학을 하면서 또 biology나 이런 과학 과목을 하는 거는 사실 점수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뭐 유씨엘에이에서 어, 인문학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를 했다고 하면은 방학 때나 아니면 졸업 후에 꼭 유씨엘에이가 아닌 조금 그래도 점수를 수월하게 받을 수 있는 학교에서 어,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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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음.
또 한 가지는 어, 만약 커리어 체인지 그 post-bac 프로그램을 간다 했을 경우에는 한 일 년 정도 액티비티를 하면서 과학 과목을 개인 지도를 받든 아니면 학원에서 충분히 공부를 한 다음에 어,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좋은 성적을 받을 경우에 의대 들어가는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 네. 음. 네. 아. 네.
너무 시간에 쫓겨서 아니면 마음이 급해서 음. 그런 준비 없이 갔다가는 아마 점수 받기가 쉽지는 않아요.
아. 네. 그러면 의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준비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의대 준비하면서 힘들어하는 것이 어차피 뭐 학점 받는 건 다 똑같은 거니까요.
근데 엠캣 준비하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음.
근데 엠캣이 가장 큰 고비라고 보고 있고요.
네.
엠캣에서 의대 합격한 학생들의 평균 이상만 받아준다고 하면은 의대 지원하고 또 인터뷰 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고 보고요.
네.
또 이제 딴 학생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 의료 활동이나 아니면은 뭐 봉사활동, 리서치 활동 이런 것들이 조금 눈에 띄게 한다고 하면은 인터뷰 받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어, 모든 것이 균형을 맞게 해야 되는데 어떤 학생은 지피에이는 아주 좋은데 엠캣 점수는 안 좋고 뭐 이런 경우는 인터뷰 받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아. 예. 어. 아.
어, 뭐 만약에 지피에이가 삼 점 칠인데 엠캣이 오백십이 점이다.
예.
어, 그럴 경우에 어, 충분히 봉사활동이나 의료활동이 어, 누가 봐도 열심히 한 모습이 보인다고 하면은 인터뷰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꽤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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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지피에이는 삼 점 구가 되는데 엠캣 점수가 뭐 오백팔 점이다.
네. 어.
거의 그, 어, 활동한 내역은 거의 비슷하다 하더라도 오히려 이런 학생들이 인터뷰 받기 더 힘들더라고요.
음.
저희가 경험한 거로는.
음. 그러면은 보통 이제 학교별로도 그 지피에이를 받기가 어렵잖아요. 학부에서. 그걸 감안을 해주나요?
예.
의대에서도?
어, 의대에서는 그런 거를 고려 안 한다고는 사실 표면적으로는 얘기를 해요.
네. 아, 네.
어, 근데 저희 학생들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인터뷰 받고 합격하는 거를 봤을 때는 그거를 무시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음. 어, 네.
예.
음, 그 생각은 좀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걸, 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아, 근데 의대 당국에서는 어, 그런 거는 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해요.
네. 아, 없다. 아, 네.
예.
그 밖에 이제 학점과 엠캣 점수가 준비가 되면은 그 밖에 이제 활동들이 좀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근데 학생들이 어, 뭐 활동 이런 것들은 뭐 시간을 갖고 충분히 하는데 어, 생각보다 그 추천서 받는 걸 되게 어려워해요.
음. 음. 아, 네.
그 지금 저희가 이제 학생들 어, 이번 사이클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이제 추천서 누구한테 받을 건지 다 리스트를 작성해서 우리한테 리포트 해라 막 권하고 있는데 어, 의외로 추천서를 누구한테 받아야 될지 또 막상 교수님 찾아가서 얘기를 하면은 어, 시큰둥한 경우가 많고 어, 이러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추천서 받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어. 음. 음. 네. 네. 아, 네. 음. 어, 네. 음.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 또 교수님하고 사이를 좀 잘 관계를 맺어두고 어, 오피스 아워나 이런 때에 좀 자주 찾아가고 내가 나중에 의대를 지원하려고 한다, 아니면 치대를 지원하려고 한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나중에 추천서를 좀 부탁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해두는 게 좋아요.
아, 네. 네, 네.
나 그런 준비 하나도 없다가 어, 막상 이제 지원할 때 가서 부탁을 할 경우에 어, 좀 못 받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저희 학생 가운데는 제때 추천서를 받지를 못해서 그 해에 지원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지원한 케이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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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정도군요. 네. 그러면 추천서를 받을 때는 어떤 선생님한테 받는 게 좋을까요?
의대에서 얘기하는 거는 나를 직접 가르친 아, 교수님한테 받으라고 되어 있어요.
네. 아.
그것도 과학 분야 쪽에 두 개, 또 non-science 쪽에 하나, 이렇게 세 개는 필수적으로 이렇게 받게 되어 있고요.
음. 네. 네.
아, 그 중에 이제 뭐 인턴십을 했다거나, 어, 아니면은 쉐도잉 했을 경우에는 이제 뭐, 어, supervisor나 아니면은 의사한테 이렇게 하나 더 받고, 그래서 한 네 개 정도 많이 하는데요.
아. 음. 음. 네.
어, 일부는 또 추가적으로 한 두 개 정도를 더 받는 학생들이 있어요.
음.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어, 뭐 업데이트를 한다거나 했을 때 추가적으로 제출하는 이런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충분하게 여섯 개 정도는 받아주는 게 좋고요.
네. 네. 아. 네. 음.
어, 일부 의대는 뭐 세 개면 충분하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학 선생님 두 개, 또 non-science 분야 쪽에 하나, 이렇게 세 개면 충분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 이외에 뭐 또 추천서를 더 받는 거는 뭐 뭐라고 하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특별히 우리가 많이 보냈다고 해서 더 고려하는 건 아니다.
어, 네. 아. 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학교도 있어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지원서 작성이 있을 텐데 여기서도 어떤 팁들이 있고 좀 그런 건가요? 중요한 과정이겠죠?
아, 그렇죠. 예, 지원서 작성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요.
아. 네.
이게 얼마나 내 지원서를 보고 눈에 띄게 내가 활동한 것을 강조할 수 있느냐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많은 경우 저희가 학생들 지원한 거 리뷰를 해 보면은 어, 굉장히 boring하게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거의 유사한 활동을 반복적으로 쓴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쉐도잉을 다섯 군데 병원에서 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면은 그 쉐도잉을 다섯 개를 따로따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리고 그 쉐도잉에 대한 description을 그 의사들이 볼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내과에서 쉐도잉을 했다 그러면은 의대 교수들은 아, 뭐 무슨 환자들을 주로 쉐도잉 했겠구나 다 알 수 있다고요.
어. 네네네네.
근데 학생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 일일이 다 그거를 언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근데 그거를 읽는 사람들은 의대생이나 아니면은 의대 교수들이다 보니까 그런 내용이 굉장히 boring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특히 내가 강조해야 될 부분만 좀 강조해서 쓰는 게 좋아요.
아. 음.
그 예를 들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내에서 한 어, 쉐도잉 같은 경우는 description을 잘 쓰지는 않아요.
네.
다만 아프리카나 어, 베트남이나 이런 데 가서 쉐도잉 한 경우에 미국에서 볼 수 없는 환자들을 어, 봤을 경우 그거는 저희가 꼭 쓰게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에서 말라리아 환자들에 대한 쉐도잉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에이즈 환자가 어떻게 발병을 했고 어떤 증상이 있는지 또 의사들이 어떻게 치료를 해 나가는지 이러한 것을 목격했을 때 그러한 것은 자세히 언급하라고 이렇게 해주는데 아, 일반적인 그 미국 내에서 하는 이런 것들은 의사들이 봤을 때는 거의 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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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비슷한 환자들일 거란 말이죠. 그런 경우에는 구태여 그걸 언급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네. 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과정이 인터뷰. 와, 이거 받는 과정이 굉장히 초조하고 기다리는 시간이잖아요.
어, 인터뷰가 제일 중요하죠. 어, 결국은 인터뷰에서 당락을 결정을 하기 때문에 인터뷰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희는 판단하고요.
아, 네. 어.
그래서 학생들 연습도 많이 시키고 있어요.
음.
근데 천성적으로 이게 말하는데 수줍어한다거나 어, 자기 의사 표현을 확실하게 표현 못하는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인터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음. 인터뷰까지 이 모든 과정을 다 도와주시는 거죠, 스템 연구소에서는.
그렇죠. 저희 스태프들은 대개 의대 졸업하고 지금 residency 하는 어, 의사분들이 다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그 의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도와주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음. 아, 네. 음, 네. 올해 의대 지원서를 작성하는 학생들도 문의를 해도 되나요, 박사님?
그렇죠.
어.
아직 이제 저희가 시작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학생들이 꽤 많아요.
네네. 아.
어, 지난해에 자기 혼자서 원서를 작성을 하고 제출했는데 인터뷰를 하나도 못 받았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어, 성적이나 딴 곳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 원서 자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이런 경우는 상담을 어, 꼭 해보고요.
네.
그런 다음에 필요하면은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올해 의대 지원을 하는데 엠캣 캠프가 열리잖아요, 스템 연구소에서.
그렇죠.
거기를 또 듣고서는 제출을 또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어, 그 엠캣은 구월까지 본 것까지 다 받아주겠다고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방학 동안에 공부를 해서 엠캣을 좀 더 올릴 수 있다 할 경우에는 뭐 저희 캠프에 와서 공부를 하고 칠월이나 팔월 정도에 시험 봐서 제출하면은 그거 갖고 다 심사 내용에 다 포함이 될 수 있어요.
어. 네. 음. 아. 업데이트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니까요. 엠캣 캠프 일단 언제 열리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저희 여름 엠캣 캠프는요, 유월 십일부터 해서 칠월 십이일까지 오 주간 진행됩니다.
음. 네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캠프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칠일사 이육사 이이사사 번, 칠일사 이육사 이이사사 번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스템 연구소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폴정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